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천사들. 오늘은 오랜만에 지방 출장이 잡혔어요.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대통령 직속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민주평통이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연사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가서 제가 스피치도 하고요. 오늘 이제 상임위원이자 연사 두 가지로 이제 두 가지의 어떤 포지션으로 가는 겁니다. 머리 망가지면 안 되니까 맨날 이렇게 스케줄 있거나 행사 있을 때는 여기에 긴장감이 너무 돌아, 뒷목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오늘 이제 이게 아무래도 대통령 직속기구고 대통령 자문기구예요. 그래서 대통령께 자문 건의를 드리는, 말 그대로 민주적 평화 통일을 위한 민주평통이거든요. 그래서 2032년 서울평양 공동올림픽의 성공 개최를 위한 어떤 기폭제가 되는 그런 행사이고 싶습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laughs> 이제 왔네, 전주에. 생각보다 일찍 왔네. 계셔주세요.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엄청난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왔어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laughs> 와, 햇살 진짜 좋다. 엄청 맛있는 데라고 그래가지고 직접 찾아왔어요. 스케줄 하기 전에 여기서 점심을 먹고 이동하도록 할 건데 엄청 맛집이라고 해서 기대를 갖고 왔습니다. <laughs> 여기서 제일 유명한 오리지널 모밀 소바 시킨 거예요. 이건 이제 비빔소바 <laughs> 더 먹으려고. <laughs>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은데? 먹어봐야겠다. 벌써 점심 먹으면서 저녁 뭐 먹지 생각하고 있어.
여기가 약간 현지인 맛집인가 봐. 그렇지 않아요? 나는 아까 나오길래 이게 곱빼기 아닌데 되게 양이 많네. 먹으면서 깜짝깜짝 놀라고 있어. 그 국수가 면이 엄청 탱글탱글해. 맛있어요. 맛있는데 맛있어요. <laughs> 한번 꼭 전주 오시면 방문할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 입가심으로 호두과자를. 예, 드디어 전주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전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laughs> 아, 네네네.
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발열 체크할게요.
예.
잠시만요. 쓰세요.
아, 먼저 쓸까요?
네.
이거 소속을 서울이라고 해야 되나?
네네네.
해주셨어요. 또 머리 스타일이 바뀌셨네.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가수님. 네. 고생 많으시네요. <laughs>
지금 저희
여기서 하는 거예요? 아.
네?
저 카메라 잡을 거니까.
자, 이제 학생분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다시피
있습니다. 역사와 문화, 언어의
2020 한반도 평화원정대라고 대통령 직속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민주평통에서 토크 콘서트를 하는 거예요.
같은 뿌리와 긍지를 가진 우리가 한 민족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는 누구보다 서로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상임위원 겸 발표자로 왔습니다. presenter죠.
이상으로 발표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리허설 중, 리허설 중. 네, 또 뵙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언택트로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네, 뭐 국민이 붉은 악마로 하나 되었던 그때 개막식에 제가 올림픽 찬가를 불렀는데 또 감사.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저는 팝페라 테너 겸 오늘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상임위원 자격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된 임형주입니다. 반갑습니다. 2002 한일 월드컵 관련 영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코리안 프리미엄을 얻었던 세대입니다. 2002 한일 월드컵, 코리아 재팬 월드컵을 세계 무대에 많은 세계 여러 각국의 제 친구들이 기억해주고 조직위 홍보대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해외 곳곳에서 평창의 정신을 알리고 평화의 정신을 알리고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임형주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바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홀이 3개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대극장, 중극장, 소극장 다 한국 국적의 음악가로서는 유일하게 정복을 한 음악가거든요.
와.
저랑 비슷한 연세, 아, 86년생이세요?
네, 동갑. 네, 네.
저희 그 서울 아시안게임 세대네요.
네, 그래서 그때
<laughs> 오면 아리따운 여성분들이 오시더니 아, 저희 부모님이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아유, 본인은 안 좋아하세요? <laughs> 아무 말씀 안 하세요. 그래서
네, 그리고 우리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우리 패널분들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는 객석에서 함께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자, 이제 가운데 와서 제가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께서 정말 많은
가족이잖아요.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벌써 2번이나 연기가 됐기 때문에 또 한 차례 연기, 개인적으로는 2배로 더 기쁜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약간 텐션을 유지하면서 네. 아, 끝났다.
오늘 저희도 반가웠습니다.
많으셨어요. 인사드리려고 내려왔어요. 아, 이거 저 갖고 가는 거예요?
혹시 네, 이거 전주에서 네네, 전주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예, 늘 건강하세요. 지금 저 요즘에 유튜브 하잖아요. 그래서 내려온 김에 브이로그 좀 한옥마을 찍고 가려고. 하나, 둘, 셋. 민주평통 한반도 평화원정대 언택트 행사가 개막식이 무사히 끝마쳐졌습니다. 우! 이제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이제 맛있는 거 먹고, 여기 또 지인이 계시거든요. 지인분이 또 전주 시민이세요. 로컬 시민이시기 때문에 저를 멋진 곳으로 안내해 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같이 다녀요.